안녕하세요 기철이 여러분들, 광속보다 빠른 멋진기영입니다. 지난번 리뷰에서 소닉을 다룬 이후로 다시 한번 스피더에 대한 관심이 생겼는데요. 지난 시간에 다루었던 순위에 이어서 비행 능력이나 동체 시력을 제외한 오롯이 스피더만 추려서 정리한다면 어떤 인물들이 높은 순위를 차지하게 될까요? 이번 시간에서는 누가 가장 빠른 움직임을 지녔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트릭스의 물리법칙을 이해하기 시작하면서 엄청난 능력을 발휘하기 시작한 네오입니다. 네오가 총알을 피하는 장면 연출은 당시에 굉장히 센세이션했는데요. 날아오는 총알을 피하긴 했지만 그냥 냅다 드러누운 상태였으며 마지막 탄알에 살짝 긁히는가 하면 2편에서도 총알을 막은 건 역시 주변에 시간이 느려진 것처럼 일종의 염동력을 발휘한 것이었기 때문에 앞으로 소개할 스피더들과는 조금 다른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 상황을 제외한다면 스미스 요원이나 메로빈지언 부하들을 상대할 때에는 일반인보다 조금 더 나은 정도로 묘사되는 등 매 전투마다 능력을 발휘하는 편은 아니었습니다. 새 중에서도 빨리 달리는 새가 있다는 거 아셨나요? 앵그리버드에 등장한 주인공 중 한 명인 척입니다. 속도 위반 딱지를 떼는 사이 경찰서를 뒤집어 놓거나 몰래 지갑을 빼 돈을 써제끼는가 하면 영화 후반부에는 시간이 정지한 것처럼 돼지들을 농락하는 등 엄청난 스피드를 보여주었습니다. 여기서 슬로우 모션이 걸린 시간은 대략 23초. 하지만 생각보다 움직임은 크게 많지 않았다는 점, 레드가 한 단어를 온전히 말하는 시간 동안 벌어진 일이며 단어 하나를 말하는데 1초 내외라고 가정했을 때 대략 초속 150m에서 200m 정도라고 볼 수 있는데요. 또한 육안으로 스피드를 파악하여 속도 위반 딱지를 뗐다는 점에서 살짝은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머큐리의 속도를 지닌 샤잠입니다. 이미 샤잠의 스펙 자체가 원더우먼, 슈퍼맨의 능력을 하위 호환으로 섞어놓은 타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공식 설정에서는 슈퍼맨에 버금갈 정도로 빠른 편이지만 영화에서는 이제 막 능력을 얻기 시작한 시점으로서 영화에서만 보여준 연출로만 계산한다면 대략 100m 남짓한 거리를 달리는데 영화상으로 1초 내외가 흘렀으며 이후 달라가 이 능력을 얻은 뒤 100m 높이 남짓한 대관람차를 올라가서 사람들을 구조하는데 1초가 걸린 걸 감안한다면 영화상에서 표현된 스피드는 음속을 능가한다고 보기는 힘든 편인데요. 향후 샤잠 후속편에서 좀 더 능력이 발휘되는 장면이 등장한다면 순위가 더 올라갈 가능성도 큰 편입니다.
더보이즈 세계관 최고의 speeder 에이트레인입니다. 컴파운드 B를 통해 능력이 각성된 형태이지만 거의 죽을 위기에 처하기도 하는 등 살짝 편차가 있는 편인데요. 달리기 경주에서 찍힌 속도는 초속 371m로서 총알보다 조금 느린 편이며 뉴욕을 완주하는데 3시간 걸린다는 대사로 보아 10분 이내 지구를 완주할 수 있는 다른 인물들에 비해서는 거북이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딥이나 스타라이트 같은 히어로조차 에이트레인을 상대하는 것은 쉽지 않은 편이지만 워낙 강자들이 많은 탓에 전투력 자체는 조금 낮은 편입니다. 시즌4에서는 홈랜더를 배신하고 보우트를 떠난 만큼 앞으로의 행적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저의 최애 speeder MCU의 퀵실버입니다. 현재까지 MCU에서 가장 빠른 히어로이지만 하필 총에 맞아 사망하면서 굴욕을 면치 못했습니다. 다만 퀵실버의 스피드를 무시하지 못하는 것이 만전인 상태의 스피드는 굉장히 빠른 편인데요. 율리시스가 쏜 총알을 가지런히 놓을 정도로 초속 400m 이상이라고 볼 수 있으며 체력이 충분한 상태에서는 굉장히 빠른 편이지만 울트론이 쏜 전투기 총알의 경우 권총보다 2배 이상 빠르기 때문에 살짝 버거웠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쉽게 사망했지만 이후 MCU의 speeder는 빌리의 형제 토미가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인크레더블 가족의 귀여운 넷째 대쉬입니다. 히어로들이 거의 활동하지 않는 사회에 적응하느라 능력을 숨기고 살았기 때문에 숙련도 자체는 낮을지언정 움직이는 장면이 카메라에 거의 찍히지 않을 정도인데요. 특히 대쉬가 피한 총알은 전투기에서 발사되었던 것으로서 전투기 총알은 일반 권총의 2배 이상 스피드를 지니고 있으며 적들이 쏜 총알을 모두 피해버릴 정도였기 때문에 대략 초속 800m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특히 누나인 바이올렛의 방어막과 결합 시 거의 아무런 피해도 받지 않고 이동하는 등 바이올렛과의 궁합이 좋은 편이었죠. 또한 자신도 모르는 사이 물 위를 달리는가 하면 이 상태에서 자유자재로 방향을 틀고 제어할 정도로 숙련도만 갖추어진다면 엄마 아빠보다 훨씬 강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딱히 스피드로 알려져 있는 편은 아니지만 원더우먼 역시 굉장히 빠른 speeder 중 한 명입니다. 1편에서 총알을 아주 여유롭게 튕겨냈으며 저스티스 리그에서는 무차별 발사되는 총알을 모두 막아낼 정도였는데요. 특히 적이 들고 있는 소총의 경우 초속 900m 이상의 스피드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권총을 피하거나 잡아냈던 다른 speeder들과는 차원이 다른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총알의 궤적을 파악한 뒤 빨리 움직여야 가능한 모습이기 때문에 저스티스 리그 기준으로만 본다면 상당히 빠른 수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다만 평상시에는 크게 빠른 움직임을 보이지 않는 편으로서 특정 순간에 발휘되는 권능 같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정말 사기적인 스펙을 지닌 원펀맨의 사이타마입니다. 세계관 내에서 스피드로 한가닥하는 섬광의 플래시나 음속의 소닉 역시 사이타마 앞에서는 한 수 접어야 될 정도인데요. 초반에는 1500m를 약 5초 만에 달릴 정도였으며 음속의 스피드를 낼 수 있는 소닉의 공격을 마치 지루하다는 듯이 쳐다보고 있을 정도로 평균 속력은 최소 음속의 2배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이마저도 진심이 아니었기 때문에 최대 스피드는 훨씬 빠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다만 마지막 보로스와의 전투에서 달에서 점프하여 지구로 돌아왔던 장면은 일종의 점프력이었기 때문에 집계에서 제외되었으며 진심이 아니었다곤 하지만 이보다 빨랐던 장면은 없었던 것 같기 때문에 다음 인물에게 순위를 내주었습니다. 아마 가장 귀여운 speeder를 꼽으라고 한다면 바로 소닉이 아닐까요? 1편에서 스피드건에 찍힌 소닉의 스피드는 시속 300마일, 대략 초속 134m로서 평상시 소닉의 움직임은 좀 느린 편이지만 미사일이 날아든 순간 시간이 정지한 장면을 가정했을 때 굉장히 빠른 수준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슬로우 모션이 걸린 장면에서 또 한 번 가속을 해버리는 등 정말 비디오 게임 최고의 speeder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또한 3편에서 에메랄드 힘으로 각성한 섀도우와 격돌 시 펀치 한 번에 대륙 2개를 오가는 등 미국 동서 길이는 약 4,500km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최소 초속 5,000km에 근접할 정도로 빨라질 수 있습니다. 다만 2편에서는 바다를 달리다 실패한 모습이나 자신보다 한참 느린 너클스의 펀치에 나가 떨어졌으며 슈퍼화의 지속시간에 한계가 있다는 점 등으로 인해 어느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를 감안하여 다음 인물에게 순위를 내주게 되었습니다. 퀵실버 이후 최고의 연출을 보여준 마카리입니다. 이터널스 최고의 액션씬을 담당한 인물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무려 순식간에 지구를 반바퀴나 돌 수 있을 정도이며 바다까지 여유롭게 건너버리는 등 대륙 하나를 건너는데 1초라고 가정했을 때 6개의 대륙과 바다를 모두 10초 안에 완주할 수 있을 정도이며 지구의 둘레 4만 킬로를 기준으로 초속 4,000킬로라는 무시무시한 스피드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머전스 지점을 찾아내는데 14초가 걸렸지만 살짝 헤맨 시간까지 포함한 시간이기 때문에 목표 지점까지 직선으로 쭉 달렸더라면 초속 1만 킬로에 근접할 것으로 추정되며 이 때문에 마카리의 철산고는 직접 부딪히는 게 아닌 충격파로 날려버릴 수 있을 정도였죠. 명실상부 스피드계의 영원한 대명사 퀵실버입니다. 잠깐 동안 주방에서 퀵실버가 보여준 움직임은 정말 히어로 영화 역사상 길이 남을 명장면이자 전세계 영화 팬들에게 스피드를 각인시킨 1등 공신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시간이 정지한 듯한 상황에서도 한 번 더 가속하는 것을 넘어 시종일관 딴청까지 피울 정도로 역대 speeder 중에서 가장 여유로운 모습이었는데요.
영화상으로 총알이 1초 동안 12cm를 날아갔다고 가정했을 때 대략 2800배 느려진 것으로 추정되며, 아포칼립스에서는 폭발이 일어나는 0.3초의 시간 동안 학생들을 구출하며 마당까지 드나든 횟수와 딴청까지 피운 시간까지 감안한다면 대략 초속 4만 킬로에 근접하는 정도로서 마카리의 몇 배나 빠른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MCU에서는 애거사의 마법에 세뇌된 모습으로 등장했으며 마법에서 풀려난 뒤에는 심각하게 트라우마가 걸린 채 살고 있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새롭게 리부트를 노리고 있는 슈퍼맨입니다. 모든 능력치가 최정상급 사기 히어로 중 한 명으로서 스피드마저 엑스맨의 퀵실버를 넘어설 정도인데요. 저스티스 리그에서는 무려 스피드 포스를 발동한 플래시 움직임을 감지하여 그를 밀쳐내버릴 정도로 플래시에게 유일하게 맨몸으로 대응할 수 있는 히어로였습니다. 물론 엄연히 플래시가 더 빠르긴 하지만 대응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수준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또한 다른 작품에서 보여준 능력이긴 하지만 로이스 레인이 사망하자 지구를 반대쪽으로 돌려 시간을 되돌리자 로이스 레인이 살아나는 등 아주 작가 마음대로 파워 밸런스에 한계가 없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만 DC 확장 유니버스 이후부터는 어느 정도 제한을 두는 편이며 같은 크립톤 출신인 조드와 파우라 역시 슈퍼맨과 비슷한 스피드를 지니고 있습니다. 명실상부 모든 매체를 통틀어 가장 빠른 플래시입니다. 어느 정도 재미를 위해 배가 고프면 스피드가 느려지는 상황도 있는 편이지만 감정이 격해질 경우 광속 이상으로 스피드가 상승되면서 무려 시간을 역행하는 충격적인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 능력이 발휘된 이후부터는 원할 때마다 시간 여행이 가능할 정도였으며 아예 과거의 한 지점을 바꿔 미래에 영향을 끼치는 등 멀티버스까지 이동할 수 있는 엄청난 수준까지 발전했습니다. 또한 엄청난 진동을 이용해 단단한 벽을 통과해버리는 등 비전의 phasing과 동일한 능력까지 발휘할 수 있는데요. 아무리 마블 영화의 파워 밸런스가 과하다고 한들 DC에 비한다면 아직은 조숙한 편 아닐까요? 하지만 다음에 소개할 인물이 등장한다면 플래시조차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역대 가장 사기적인 스펙을 지닌 피닉스, 진 그레이입니다. 진정한 우주적 차원의 존재 중 한 명이자 진 그레이가 주인공인 다크 피닉스에서는 무려 퀵실버의 움직임을 포착하여 발판을 치워버리는 엄청난 수준의 반사신경을 보여주었습니다. 아포칼립스도 염동력으로 제압하긴 했지만 몸은 계속 두들겨 맞고 있는 상황이었다는 점을 볼 때 진 그레이는 이미 자신에게 다가오기 전부터 이를 눈치채고 있었다는 점인데요.
완전히 피닉스 그 자체가 되어 사라진 만큼 아마 플래시나 슈퍼맨 역시 진그레이를 만난다면 제압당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가장 빠른 스피더였습니다. 시간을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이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다간 영화의 밸런스가 무너질 가능성도 큰 편인데요. 다만 퀵실버나 마카리처럼 점점 연출적으로도 발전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향후 개봉될 영화에서 스피더의 능력이 유감없이 발휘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